안녕하세요, 카비게이션입니다. 제가 저번에 키노브 작업을 실패했습니다. 그래서 알리 직구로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키를 절단을 하고 절단한 키를 이렇게 꽂아줍니다. 그리고 키가 들어가야 할 부분까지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. 이렇게 표시를 해두었습니다. 표시해둔 이 부분까지 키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키노브에 표시해둔 선 위쪽으로 해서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. 제가 저번에 실패한 이유가 키노브 조립할 때 이렇게 조립하는 게 아닌 이렇게 조립이 돼야 됩니다. 제가 반대로 키를 고정하기도 했고, 지금 키노브 조립하려고 계속 하는데 계속 조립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키노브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조립이 되는 겁니다. 마지막에 본드로 고정을 하면서 이게 많이 더러워지고 본드가 그렇게 딱딱하게 고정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실패를 했었습니다. 이번에는 제대로 해서 실패하지 않고 성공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저번에 이 부분을 절단을 했었는데 이 부분 절단하실 필요 없습니다. 이번에는 본드 실리콘이 아닌 글루건으로 고정을 해보겠습니다. 이제 딱딱하게 굳을 때까지 기다려 주겠습니다. 글루건을 사용하니까 금방 굳었습니다. 글루건으로 고정을 하고 냉동실에 한 십 분 정도 넣어놨는데 이렇게 딱딱하게 잘 고정되었습니다. 이제 키노브를 이렇게 조립하면 됩니다. 키노브 조립하실 때 양쪽에 보면 이렇게 네모난 부분에 걸릴 수 있는 게 있어요. 이게 딸칵 딸칵거리게 잘 눌러주시고, 양쪽에 보면 동그란색 부분이 두 개가 있는데 이 부분은 볼트로 고정하는 부분입니다. 근데 볼트로 굳이 고정하지 않아도 튼튼하게 잘 조립이 됩니다. 이제 이 키노브를 꽂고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.
키노브 설치를 성공하였습니다. 작업은 정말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잘못 조립해서 그렇지 작업 난이도는 정말 쉬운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